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가 와서 굵은 베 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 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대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아멘. 요엘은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선지자로 요엘의 예언 선포는 남유다의 제8대 왕이었던 요아스의 통치 초기로 여겨집니다. 당시는 통일 이스라엘 왕국이 남과 북으로 분열된 지 약 100여 년 정도 지난 시기로 두 왕국의 정치적 갈등은 거의 해소되었으나 종교적으로 두 왕국은 모두 패역한 길로 걸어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바로 그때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요엘서의 표제인 1절에는 요엘의 아버지인 브두엘이 언급됩니다. 아들 요엘에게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이름을 지어준 요엘의 아버지 브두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은 광대하게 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름들에 담겨진 의미를 통해 우리는 요엘의 아버지인 브두엘과 브두엘의 아버지인 요엘의 조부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아들 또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커가기를 바라는 그들의 신앙적인 열망을 이름에 담긴 의미를 통해 엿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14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의 성회를 개최하기를 촉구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14절입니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죄로 인해 야기된 죽음과도 같은 재앙 앞에 요엘은 제사장들로 하여금 금식을 선포하고 성회를 열어 백성들을 성전에 모으고 하나님께 부르짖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구하기 위한 것입니다. 나봇을 죽이고 그의 포도원을 빼앗았던 아합 왕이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 경고를 듣고 금식하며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겸비함을 보시고 용서하사 재앙을 유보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 죽을 지경에 이르렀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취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참회의 마음을 담은 금식과 중심을 담은 기도입니다. 그런 모습과 기도는 하나님께 곧바로 상달되고 그를 통해 죽음과도 같은 징계의 자리는 용서와 구원의 자리로 변화되게 됩니다. 이제 15절부터 마지막 절인 20절까지는 궁극적인 여호와의 날에 대한 탄식과 간구에 대한 내용입니다. 15절 보시면요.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요엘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여호와의 날이 곧 도래될 것임을 선포합니다. 요엘 선지자가 말하는 여호와의 날은 1차적으로는 바벨론에 의한 멸망의 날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의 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곧 이어서 16절부터 20절까지 묘사된 바에 의하여 여호와의 날은 한마디로 파멸의 날입니다. 성전에서의 기쁨과 즐거움은 없어지고 사람들의 곤핍함은 극에 달하며 가축들 또한 고통스러워하는 혹독한 고통의 날입니다. 그때에 취해야 할 행동에 대해 요엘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9절 상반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바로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한다고 요엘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징벌적 재앙이기에 그 재앙을 거두어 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 기도로 자비와 용서를 구하라는 뜻입니다. 비록 죄로 인한 징계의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며 참회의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는 은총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 정화된 심령을 지니게 된 우리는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 한적한 곳, 겟세마네를 찾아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어 가고 결국 하나님의 원대로 기도하며 그 기도가 상달되는 은혜를 경험하며 우리에게도 임할 여호와의 날을 대비하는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도 이 사실을 기억하시며 한적한 겟세마네의 기도처소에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심으로 주님의 용서와 자비로우심을 경험하며 다가올 여호와의 구원의 날을 기쁨으로 준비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힘써야 할 중요한 책무는 후손들에게 믿음을 계승시켜주는 것임을 잊지 않고 오늘도 본이 되는 삶을 살며 말씀으로 후손들을 교훈하게 해 주시옵소서. 설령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 재앙과도 같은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될지라도 참회의 마음을 담은 금식과 중심을 담은 기도를 통해 징계의 자리가 용서와 구원의 자리로 변화되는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